부동산 지분을 낙찰받은 이후에 타 지분권자와의 협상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될 경우에는 지분 낙찰받은 사람은 타 지분권자를 상대로 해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소송 결과 공유부동산 전부를 경매에 붙여서 수익을 실현시키는, 즉 형식적 경매라는 절차를 밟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분을 낙찰받고요. 그 이후에 타 지분권자와 협상이 제대로 잘 안 이루어집니다. 이랬을 경우는 지분을 낙찰받으신 분은 타 지분권자를 상대로 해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법원으로부터 판결문을 받아가지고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신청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2022 타경의 51,334호 이 경매 사건은 2022년 10월 23일 현재 경매가 진행 중에 있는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요, 본 사건의 전체적인 흐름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니까요, 사건 흐름도입니다. 이건 아파트인데요. 이게 보시니까 A와 B가 공동으로 각 2분의 1씩 지분을 해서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A 이분이 아마 사망을 하시면서 B한테 A 지분이 상속이 됐는데, 그 전에 A에 대한 어떤 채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 A 지분에 대해서 강제경매 신청을 하였고, 이것이 보니까 안산지원 2024타경이죠. 52,418호 경매 사건이고, 이 경매 사건에서 C라는 분이 2분의 1 지분을 낙찰을 받고 1억 7,800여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보니까 B라는 분이, B가 누굽니까? 타 지분권자거든요. 우리가 C라는 분이 지분을 낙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타 지분권자가 이렇듯이 경매 신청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C 입장에서는 뭐 나쁘진 않지요. 내가 해야 될 일을 타 지분권자가 대신해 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현재 경매 진행 중인 사건 번호가 안산지원 2022 타경의 51,334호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서요. 이 사건에 있어 가지고 2분의 1 지분이 먼저 이제 경매가 이때 되었죠. 그죠? 되었을 적에는 1차 감정 가격이 1억 5천만 원인데 1억 7,800여만 원에 100% 넘게 낙찰됐어요. 이분이. 그러나서 또 이제 B라는 분이 공유물 전부를 경매 신청하니까 이제 이게 안산지원 2020 타경의 51,334호란 말이죠. 1차 감정 가격이 4억 9천만 원입니다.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요 당시 2분의 1 가격이 1억 5천만 원 평가되었다 하더라. 그러면 감정인은 아마 이 물건을 전체 감정 가격을 3억으로 봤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또한 경매가 전체가 나오는데 4억 9천만 원이니까 1억 9천만 원이라는 가격의 상승이 일단 있었다. 일단 그렇게 눈에 보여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낙찰 금액이 100%를 넘게 나타난다. 일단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보시니까 또 경매 물건 소재지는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소재하는 요진 아파트입니다. 47평형이고요. 매각기일은 1차 매각기일입니다. 2022년 11월 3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1차 매각기일은 조금 입찰을 안 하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하는 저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2022년 10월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고 사회 전반적인 경기가 별로 좋지 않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굳이 1차 기일 날 입찰을 들어갈 이유는 없지 않겠느냐. 물론 그렇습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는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입니다. 이게 소위 형식적 경매인데, 그런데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물건으로 보시면 됩니다. 큰 뭐 어떤 문제는 없거든요. 그런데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이상하게 돌아가니까 조금 이제는 방어적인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공유물 분할 관련된 대법원 판결입니다. 이게 그 전에 이게 형식적 경매인데 이게요. 공유물 분할 경매는 형식적 경매 이렇게 나갑니다. 근데 이 대법원 판결에 보면요, 형식적 경매일지라도 소멸주의다. 소멸시킨다는 것이죠. 근데 그 전에 이런 판결이 나오기 전에는요, 형식적 경매가 진행되었을 경우는 부동산상 및 부동산 등기부상의 모든 권리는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판결로 인해 가지고 목적 부동산 위의 부담은 소멸시킨다는 게 이게 소위 이제 소멸주의에 의해서 경매가 진행되고, 그런데 만약에 아니야, 우리는 인수할 거야. 그럼 인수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법원의 재량행위입니다. 이때는요, 매각 조건을 변경해서 이를 고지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찬찬히 보시면 됩니다. 보신 상태에서 과연 이것이 법원에서는 형식적 경매인데 소멸주의에 의해서 경매가 진행되느냐 아니면 인수주의에 의해서 경매가 진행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본 사건에 있어 가지고 이제 매매 금액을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현재 본 경매 사건의 47평형 매매 가격입니다. 보니까 평균 가격이 한 5억 5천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요. 근데 올해 들어가지고요, 47평형인데 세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2022년 6월 달하고 3월 달하고 1월 달이죠. 그죠? 해가지고 5억 5천, 5억 7천, 5억 4천인데 평수가 10평, 12평, 10평이란 말이죠. 근데 본건 경매 물건은 몇 평이냐? 1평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금액보다는 조금 아래로 가격이 형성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연이어 가지고 경매 정보지에 의해서 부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매 정보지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요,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2022 타경 51334호 임의경매 이렇게 나와 있네요. 형식적 경매 같은 경우는요, 임의경매 이렇게 통상 표시가 됩니다. 밑에 보니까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나와 있고요. 1차 매각기일입니다. 2022년 11월 3일에서 4억 9천만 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보시니까 이제 이 김모 씨라는 분은 아마도 이 사건에 있어서 타지분권자입니다. 그러니까 지분이 예를 들자면 A와 B가 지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2분의 1씩. 근데 A 지분이 경매가 넘어와서 C라는 사람이 낙찰받으니까 B라는 분이 이 김모 씨입니다. 이분이 이제 공유물 분할 소송에 의해서 이 공유부동산 전부를 이제 경매를 붙였다 하더라. 참고로 이러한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요, 공유자 우선 매수 권리의 행사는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공유자 우선 매수권은 지분이, 공유부동산 지분이 경매되었을 경우에 타지분권자를 위한 그 규정이지, 공유부동산 전부가 경매된다 이랬을 적에는 누구를 뭐 위한다 그런 것은 의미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공유부동산 전부가 경매되었을 경우는 지분권자들한테는 우선 매수 권리는 전혀 해당이 되지 않는다. 일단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사건은 지금 보니까 말이지요. 밑으로 잠깐 내려와 보니까 일단 여기 보니까 김모 씨라는 분이 계신 이분이 공유자입니다. 공유자. 공유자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제 김모 씨라는 분이 이제 강제경매라는 매각 2020 타경인데요. 성은 같은 김씨일지라도 이름은 틀립니다. 그래서 지분 이분이 이분이에요. 타지분권자고 이분은 또 다른 그 김모 씨다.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일단 경매 신청을 하였다더라. 임의경매, 공유물분할 경매죠, 그죠? 공유물분할 경매해서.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요, 그냥 일반적인 물건이다. 일단 그렇게 우리는 보시면서요. 단지 매매 현재 거래 가격이 근데 2022년 10월 현재 아마 앞으로도 조금 더 그 기간이 더 늘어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2023년까지도 이제 부동산 가격이, 그런데 뭐 일본 뉴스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부동산 가격이 과거에 폭등을 했는데 그 중에서 눈곱만큼 빠졌다. 이게 과연 폭락이냐? 폭락은 아니다. 일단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단 봐가지고요, 부동산 시장이 하룻밤 자고 나니까 가격이 올라간다. 그게 아니고 어느 정도 좀 주춤주춤한다 했을 적에는 조금 보수적인 관점하에서 투자 결정을 하셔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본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 있어 가지고요, 보시면은 먼저 이분이 이제 강제경매라는 매각으로 낙찰받았으니까 과연 이분이 강제경매라는 매각으로 해서 2020 타경에 52,148호거든요. 이 본 사건입니다. 본 사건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 김모 씨라는 분이 말이죠. 이분이 1억 7,823만 6천 원에 낙찰 받으셨어요. 1차 감정가격이 1억 5천만 원이거든요. 1억 5천만 원짜리인데 119% 선에서 낙찰을 받았다더라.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 사건에 있어 가지고 타지분권자인 김모 씨가 경매 신청을 하였고, 따라서 이 물건은 보시면요, 그냥 일반적인 물건입니다. 일반적인 물건이기 때문에 뭐 형식적 경매, 뭐 인수주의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물건에 있어서 1층입니다. 1층이라는 단점이 좀 있다는 것이죠. 그죠? 또 본건 보니까 건축된 지 29년, 그 30년 가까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1층에 소재하고 있는 40자, 전용 면적이 39.41평이니까 47평형으로 불리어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가지고 10층 이상 같은 경우는 이제 2022년 6월 현재 지금으로부터 지금 10월 달이니까 한 3, 4개월 전에는 한 5억 5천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된 사례가 있단 말이지요. 그런데 1층이다 보니까 이 5억 5천만 원보다는 조금 낮은 금액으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따라서 이런 유형의 물건에 입찰 참여하신다 했을 적에는요, 어쨌든 현장 가셔가지고요, 부동산에 대한 가격을 정확하게, 적확하게 조사하신 이후에 입찰 가격을 결정하시는 것이 어떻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본사건 1차 매각 기일은요, 2022년 11월 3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이고요. 안산지원 경매법정에서 본사건 경매가 진행됩니다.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우측 하단에 붉은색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살포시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